어이구 이 산이 아닌가벼 저 산인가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반드시 우리 편으로 데리고 와야 된다는 것이죠. 이 사람들이 더욱더 크게 우리가 쓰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. 쓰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간첩이 아니죠. 위장으로 우리한테 넘어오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? 거기에 실망을 해서 실체를 알고 된 사람들만큼 강한 전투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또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포용해야 되죠. 예, 국힘 반드시 우리 강미정 대변인도 꼭 만나서 좀 다독거려주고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그 친구가 막 눈물을 훌쭉거리는 것보다 여러분 화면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기자회견을 막 하면서 이제 눈물이 막 나다 보면 콧물도 또 같이 나셨습니까? 그렇게 이쁘게 이쁘장하게 생긴 얼굴에 콧물이 계속 붙어가지고 콧물이 이렇게 탁 나 있는데 이거 아마 입으로 계속 들어갔을 거예요. 일부. 그러면서 이렇게 닦기도 하던데 한번 보세요. 콧물을 계속 흘리면서 콧물을 먹어가면서 그렇게 기자회견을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유 참 답답하구나. 그 전에 조국 혁신당 대변을 할 때 그렇게 뻣뻣하게 어깨 뽕 집어넣고 막 자신감 있게 막 그렇게 말하던 쟤는 생긴 거랑 다르게 저렇게 왜 이렇게 생각이 없고.